써니 힐이면 미드나잇 서커스지. 아, 쉣. 위로 가야 되네, 이게. 이게 위로 가야 되는 맵이라고? 나이스. 해줘! 이거 들어감. 아. 아. 아, 대기맵. 이거 먹고 옵시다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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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핑크가 해주나? 해주네, 이거를. 아, 열쇠 먹고 와야 되잖아, 어차피. 설마 나만 꽃이 없는 상태로 가는 거야? 오히려 좋아. 하... <laughs> 꽃을 먹고 올까요? 음. 나도 꽃을 먹고 오는 게 경쟁력이 생기지 않겠어? 아니야, 그냥 가. 이 맵 뒤에 뭐 더 있음. 안돼, 비켜 얘들아. <laughs> 아, 이러면 나 협조 안 해. 아이고야. 나도 먹고 옴. 기둘. 좆도 맞대. 아. 하, 저 친구들 끈질기네. 먹고 싶어? <laughs> 어, 보내주네요. 더 있거든. 아! 한 대 맞아버렸죠? 파랭 친구? 아! 파랭 친구 꼬맹이죠? 나이스. 아, 이거 뭐야? 왼쪽이야, 오른쪽이야? 몰라. 마리오는 오른쪽 게임. 아, 미친. 갑자기 왼쪽 게임. 아. 아, 이거 다 먹고, 아.
나이스. 아, 또 있어. 세이브, 세이브 저거 뭐지? 해줘! 태양 해줘! 어. 아. 아. 일로 안 와? 일로 꺼져! 언제 끝나? 해치웠나? 아. 오. 정말 길었다. 음. 밤바다? 쉣. 진짜 밤바다잖아. <laughs> 끔찍하군. 아래, 아래에 있는 마리오는 뒤져버렸고요. 어, 핑크도 죽어버렸고요. 루이지 너도 죽어주지 않을. 어, 뭐야? 유잉? 아, 미친! <laughs> 아, 어이구야, 이거 뭐야 이거. 아, 마리오가 이겼다 이러면. 더러운 놈. 하하. 저런. 아, 아쉽네요. 이것은 뭔가요? 심상치 않아. 안 돼. 아, 뭔가 개 같네요. 오케이, 이 등 나쁘지 않아. 잉크.
마리오 투 버섯. 열, 오, 이, 이, 역, 전, 역, 전, 역, 전. 예, 어이구야. 뭐야, 마리오 멍청이? 좋았어. <laughs> 아, 이거 너무 대놓고 있는 거 아닙니까? 아, <laughs> 그렇군요. 아, 오케이. 안 들어가지. 뭐야. 레드가 정답이야? 아이고, 저런. 뭐야, 여기, 여긴 뭐야? 여긴 어디야? 어? 뭐야, 여긴 어디야? 아니? <laughs> 아니? 뭐 하고 왔는데 정답이네? 부담 없이 들어와, 친구들. 난 떨어져가지고 죽을 줄 알았는데 이거를 이기네? 일빠따. 아, 설마 저 왼쪽 위에 뚫려 있으면 진짜 말이 안 된다. 그것만큼은. 아이, 핑크, 핑크한테 졌다. 아이고야, 큰일 났다. 핑크 빠른걸. 와, 뭐야 저. 야! 물고기가 <laughs> 광폭화된 물고기가 들어가면 다시 순해지네. 이건 처음 알았고요. 근데 내가 앞에 있죠? 이거 똥게임임 진짜. 한번 튕겨주고. 아, 진짜 똥게임이네. 꼬맹이 딱 기다리고 있어라. 내가 처치할 테니까. 쟤를 담글까 그냥?
아니, 그냥 뭐 안 담궈도 뭐. 시미켄 아니키를 좋아합니다. 나이스. 좋았어. 너무 아타타카이한데? 적응이 안 된다. 이 더러운 세상에서. 파랑이. 오! 오! <laughs> 어? 아, 잠깐만, 이거 어렵다. 어어, 이거 어렵다. 아, 렉. 찍기 뭔데? 아, 이거 뭐야, 뭐야. 아! 근데 다른 애들도 그렇게 왔나 본데? 미안하다. 아. <laughs> 와, 운이 좋았다. 운. 아, 아, 그만 때려. 오, 뭐, 오. 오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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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시! 마이 요시! 요시? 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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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. 요시. My friend. 요시. 어, 뭐야, 이거. 오, 이게 먹어지네. <laughs> 멋있다. 친구, 기다릴, 아, 부다상이구나. 이거 요시 타셈. 쟤들 힘들게 올라오고 있다. <laughs> 가자.
어? 요시는 못 참죠. 우리의 친구죠. 한국어를 배우고 싶어하는 일본인이 는 거 같아 진짜. 너무 무서워. 아, 이거 위험하다. 아, 설마. 어우. 어, 엄마. 살려주시오. 아, 미친. 사, 사, 살려만 주쇼. 아, 이거 나 갈 것 같은데요? 뭐야, 얘. 아, 아니! <laughs> 아, 아. 음, 어이구야. 이게 빠진다고요? 아하. 세상에.